안녕하세요. 저는 수원에 위치하고 있는 이차타입니다. 자, 오늘 함께 볼 차량은 테슬라 모델3 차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또 전기차를 선호하시는데 테슬라도 많은 분들이 또 선호하시는 차량 중에 또 하나이죠. 네, 첫 번째 차량 판매 가격 2,590만 원이고요. 20년식입니다. 주행거리 13만 킬로로 된 1월 7일 날 들어온 차량이 되겠습니다. 네, 차량 외관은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네, 성능 보겠습니다. 자, 용도 변경 렌트력은 있고요. 사고 없습니다. 단순 수리도 없는 완전 무사고, 미세누유 불량 하나도 없는 깔끔한 차량이 되겠네요. 네, 시트 컨디션 양호하게 되어 있고요. 네, 핸들손 상태 괜찮습니다. 차량 상태 괜찮죠? 이 대시보드로 모두 컨트롤 할 수 있는 테슬라. 네, 타이어 상태 양호하고요. 네, 프렁크 공간 있고요. 네, 글래스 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사이드 카메라 두 개 보이죠? 차량 상태 괜찮게 되어 있고요. 네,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네, 모델3 EV 4륜구동의 롱 레인지 차량입니다. 롱 레인지 차량이죠. 자, 무사고 차량이고요. 오토파일럿은 기본으로 되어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네, 차량 상태는 최상으로 되어 있고요. 네, 청색 차량인데요. 네, 이제 이것 또한 옵션을 추가해서 살 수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자, 판매가 2,690만 원입니다. 20년식이고요. 주행거리 11만 킬로로 된 1월 23일 날 들어온 차량이 되겠습니다. 자, 성능 보겠습니다. 자, 용도변경 렌트력은 없습니다. 사고 없고요. 단순 수리는 프론트 휀더, 쿼터 패널, 여기 판금이 두 개 있습니다. 네, 미세누유 불량 하나도 없죠. 네, 프렁크 쪽에 공간이 이렇게 있죠. 네, 차량 상태는 아주 괜찮게 되어 있고요. 크롬으로 이렇게 옵션 달으셨습니다. 네, 이쁘게 되어 있는 차량이 되겠죠. 네, 차량 상태는 아주 양호하게 되어 있고요. 트렁크 넓게 빠져 있습니다. USB 충전 포트 뒤쪽에 있고요. 후방 카메라, 네, 글래스로 되어 있는 선루프, 네, 블랙박스 되어 있습니다. 네, 차량 상태는 아주 양호하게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오토파일럿도 기본적으로 되어 있고요. 아주 좋은 차량이 되겠죠. 자, 다음 차량입니다. 자, 모델3 4륜구동 롱 레인지 차량이죠. 완전 무사고 1인 신조 차량이 되겠습니다. 네, 판매 가격 2,820만 원이고요. 스포일러요. 자, 20년식입니다. 주행거리 14만 킬로로 된 차량이 되겠습니다. 네, 차량 상태 괜찮게 되어 있죠. 괜찮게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옵션 이렇게 다셨어요.
자, 성능 보겠습니다. 자, 용도 변경 렌트력은 없고요. 사고 없습니다. 단순 수리 없고요. 네, 깔끔한 차량이죠. 네, 깔끔하게 되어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전동 시트로 되어 있고요. 네, 관리 상태 잘 되어 있는 차량이 되겠네요. 네, 14만 킬로. 네, 타이어 상태 깨끗하게 되어 있고요. 휠도 네, 옵션 추가하신 것 같네요. 네, 스크래치는 좀 있지만 그래도 사용감은 있지만 예, 괜찮습니다. 프렁크 넓게 빠졌고요. 네, 차량 상태는 아주 양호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멋지죠? 자체적으로 블랙박스가 되기 때문에 문제없이 타셔도 좋은 차량이 되겠습니다. 블랙박스도 여분의 블랙박스를 다셔도 되고요. 네, 아니면 그냥 여기 있는 테슬라에서 제공되는 블랙박스를 또 하셔도 무관하죠. 괜찮은 차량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차량 있으시면 저희 이차타로 언제든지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